오! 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별남이
순남이다. 아니, 순남이 어머머트입니다.
오늘은 푸시팝 팝잇을 한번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먼저 팝잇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 무지개 색깔 동그라미 팝잇.
고추입니다. 에이비버드.
이것은 가재
가재.
팝잇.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인가?
공룡. 가이 공룡.
공룡 팝잇. 그리고 이건 fidget spinner도 할 수 있는 미니 팝잇. 그리고 어몽어스 팝잇. 그리고 대형 팝잇 알 팝잇. 오, 엄청 커요. 이제 한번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오!
맞잖아.
오! 오! 느낌 완전 좋아요. 소리도 좋고. 이게 그 택배 시키면 오는 뾱뾱이 같은 느낌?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오, 이번에 한번 공룡 팝잇. 오, 여기가 잘 나요. <gasps> ASMR.
아이.
오, 이걸로 ASMR 해도 좋겠다. 이번에 한번 가재 팝잇. 가재 팝잇 한번. 오, 또 다른 팝잇마다 느낌이 다른데요? 소리도 다르고. 이제 fidget spinner 팝잇 한번. 먼저 fidget spinner부터. 오, rainbow fidget spinner. 그냥 눌러보겠습니다. 오! 오, 세게 눌러야 돼요, 이거. 오, 이게 소리가 제일 잘 나는 것 같아요. 이 알이 큰 팝잇 소리. 오, 느낌이 다른데요? 오! 그럼 여기. 오! 이번엔 여기 팝잇. 여기 오, 이거는 이렇게 누를 수 있어서 좋네요. 오, 너무 좋습니다, 느낌. 오늘은 한번 푸시팝 팝잇을 한번 갖고 놀아봤는데 이게 모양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느낌도 좋고 소리도 아주 좋습니다.
너무 짧아.
그리고 이게 중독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계속 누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푸시팝 팝잇 한번 가지고 놀아보세요. 엄청 좋습니다. 이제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달려 달려 끝!